안녕하세요. 어, 제가 만 오천 명을 구독자 돌파를 했습니다. 와, 만 사천 명에서 거의 만리장성급이었는데 만 오천 명을 돌파를 했네요. 어, 구독해주신 분들께 다, 어, 감사드리고요. 구독해주신 분들이 구독한 거에 대해서 후회 없도록 최대한, 어, 좋은 영상을 좀 보답을 하고, 그리고 그 뭐야 라이브 방송 때도 뭐 퀄리티 같은 건 없지만 그냥 재미있게, 그리고 또는 종목, 어, 물어보시면은 좀 제대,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좀 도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처음처럼 구독자 뭐 천 명일 때도 그렇고 뭐 만 오천 명이라고 해서 뭐 달라질 건 없습니다. 어차피 처음처럼 똑같이, 예, 한결같이 계속 거북이 주식카페 거기도 활동을 계속하면서, 그러면서, 어, 유튜브도 같이 좀 하니까 그 점 참고했으면 좋겠고요. 저녁을 먹었더니 갑자기 소화가 조금 안 되는 것 같네. 일단 만 오천 명을 좀 되면 종목을 좀 찍어드리려고 제가 또 생각하는 종목이 있는데, 제가 아실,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. 제가 구독자 팔천 명일 때 제이엔티씨를 찍어드려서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요. 그리고 나머지 또 팔천 명을 찍고, 찍고 난 다음에 만 명까지는 뭐 그냥 순식간이더라고요. 만 삼천 명까지 그냥 바로 가서 <clears throat> 만 삼천, 만 이천 명, 뭐 만 삼천 명 종목 뭐 볼 필요도 없이 구독자 만 명에서 이 일곱 종목을 찍어드렸을 때 막 만 삼천 명, 만 사, 만 삼천 명, 만 사천 명까지 이렇게 막 싹 바로 갔었거든요. 어쨌든 간에 제가 일곱 종목을 마-, 만 명에 좀 찍어드렸는데 케이티에이치 요거 빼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올랐었습니다. 대정화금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라고 했고, 엠브이에이치코리아는 뭐 추천하고 물렸다가 계속 리딩하면서 매우 나쁘지 않다.
아마 밑으로 빼고 다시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. 그러니까 조금 버틸 수 있는 분은 지지라인을 이탈 안 했죠. 그 자리를. 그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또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현재 만약 보유하고 계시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에코마케팅 같은 경우 여기는 손실로 나오는데 이게 액면 분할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따지면 육만 팔천 원이라고, 아니 지금 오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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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육만 원 돈 되는, 아, 오만 원 돈 되는 거거든요. 지금 삼만 원인데 이게 액면 분할, 이건 액면 분할 전이고 요것도 액면 분할 전. 여기 삼만 원에서 육만 팔천 원이 된 거고 얘도 육만 원인 거고 이게 좀 다른 거죠. 그리고 나스미디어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하나 빼고 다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은 구독자 만 오천 명이 돼서 또 종목을 하나 괜찮은 종목을 <clears throat> 한번 또 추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종목은 한국콜마고요. 한국콜마 보시면 이게 회장이 그때 이상한 짓 해갖고서 잘 가다가 밑으로 빠졌는데요. 일단 화장품 오디엠 사업하고 뭐 제약 이런 쪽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저는 되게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뉴스가 또 금요일날 나왔죠. 그래서 왕이, 중국 왕이 방문한다고 하고 시, 시진핑도 온다고 하고 올지 안 올지 모르는데 하여튼 온다는 뭐 그런 소리도 계속 있었죠. 네. 그러면서 아마 화장품주가 또 한번 들썩인 것 같은데 일단 십칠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시가총액도 <clears throat> 그냥 잡주 이런 주가 아니에요. 시가총액도 일조가 넘는 기업이고 현재 수준으로 했을 때는 피알이 한 이십이 정도, 그리고 예상 시총은 한 일조 사천억 그 정도 돼야 되고 적정 주가는 제가 생각할 때 한 육만 원 정도? 육만 원 정도? 그래서 오만 삼천 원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고요. 십칠 년도에 보시면 이제 매출액 팔천억, 일조 삼천억, 일조 오천억, 이십 년도는 좀 작았죠. 일조 삼천억. 그래도 이 십구 년도 뭐 이십 년 했을 때 그렇게 뭐 많이 시, 많이 못 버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뭐 한 천억 정도 되고 있으니까 이피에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면 이 사-, 상태에서 좀 본다고 하면 피이알이 지금 십육, 십구, 십칠이란 말이에요. 여기서는, 어, 삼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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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삼십 대 정도 피이알이었는데 십육이면 지금 가격은 되게 비싼 건 아니죠. 그리고 뭐 채무 뭐 이런 부분에서도 유보율 빵빵하고요. 부채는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뭐 수익성 지표에서도 충분히 매출 계속 증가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순이익, 그 다음에 이피에스도 뭐 마이너스 없습니다. 그리고 성장성 지표에서도 뭐 알오이 그리고 뭐 P, 어, 피알, 피비알 뭐 했을 때 그렇게 뭐 문제 있는 그런 구간 아니에요. 오히려 여기는 삼십육, 삼십육, 한, 한 화장품주가 한 사십 정도 가니까 사십 이상 가는 것도 있고요. 그래서 피알이 한 사십 배 정도 간다고 치면 십육 배 뭐 한 이 정도 수준이니까 되게 비싼 건 아니죠. 그리고 안정성 지표에서도 충분히 부채하고 유불, 유불 빵빵하고요. 유불 사천 퍼센트씩이니까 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좀 볼까요? 이 종목이 뭐 백 퍼센트 간다고 그렇게 말씀 못 드리지만 어쨌든 간에 요거를 참고하세요. 제가 찍어드린 종목들 중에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구독자 만 명 돌파했을 때 일단 차트를 봤을 때 한국콜마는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매집 구간으로 좀 보이고요. 그래서 사만 원대까지만 지켜준다고 하면 아마 재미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. 이렇게 하락하진 않을 것 같아요. 하락하진 않을 것 같고 이젠 한 사만 구천 원, 한 오만 원대, 오만 원대 뚫어주고, 그래서 오만 삼천 원은 저는 무난히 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이 종목 월요일에 바로 갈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횡보하면서 그렇게 좀 갈 수도 있습니다. 일단 금요일은 외국인이 좀 수급이 들어왔고요. 기관은 좀 계속 팔고 있는 연기금은 일단 팔고 있는데 수급이 좀 들어와야겠죠. 그래서 밑에 하락할 수도 있, 있기 때문에 항상 요 지지라인은 항상 보시고요. 무조건 뭐, 뭐 시가에 뭐 담는다기보단 본인이 판단해서 분할로다가 잘 접근하시면 이 종목도 괜찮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잘 가다가 여기서 여기였나? 그때 그 회장님이 이상한 소리 해갖고서 그래서 막 주가가 곤두박질 쳤었죠. 어디 있었더라? 이게 안 나오나? 되게 안 좋은 소리를 해서 밑으로 확 내려왔었는데 여기 안 나오나 보네. 어쨌든 간에 이 종목 그렇게 나쁘지 않은 구간입니다. 저는 정별 위로 올라간 종목은 하지 않기 때문에 추천도 하지 않고요.
대부분 이런 자리에서 잘 공략하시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겁니다. 그렇고요. 그리고 뭐 컬러레인은 이거는 많이 올랐잖아요. 이거 천육백 원대 추천했기 때문에 이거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패스하고요. 그 다음에 화장품주로 보면 코스메카 코리아, 이것도 한번 세력이 지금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이거 들어온 건데 지금 들어오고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거, 아, 흐름이거든요. 흐름이기 때문에 만원까지도 뭐 하락할 수, 다시 하락할 수 있지만 한번 이제 상승세이 나, 아, 상승세가 나온다고 하면 만 오천 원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연우, 연우도 이것도 연우도 화장품주 지금 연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봤을 때 한 만 팔천 원 좀 지켜준다고 하면 이제 의미 있는 자리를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이만 이천 원은 돌파하면 이것도 좀 오르, 오르는 그런 느-, 어, 분위기를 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잘, 어, 체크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콜마비엔에이치 이거는 추천하고 너무 많이 올랐죠. 이것도 추천하고서 이만 원대 추천하고서 많이 좀 내려서 골치를 많이 썩었던 종목인데, 그리고 이때 삼월 십오일 날 이만 천육백 원에 다시 한번 기회 종목이라고 추천을 했고 한 칠만 원대 같이 갔죠. 그러면서 지금 오만 삼천칠백 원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추천 안 하죠. 왜냐, 이렇게 이미, 이미 이렇게 오른 거 저는 이런 자리에서는 추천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는 추천은 되도록 안 합니다. 안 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뭐 구독자, 어, 만 오천 명 모두 구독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항상, 어, 한결같이 똑같이 계속 주식 도움 드리, 초보분들이나 또는 주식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, 뭐 주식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엄청나게 많지만 그래도 뭐 그분만의 뭐 장단점도 있겠지만 저도 저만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잘 본인이 잘 뭐 여러 유튜브 보시면서 본인이 맞는 스타일로다가, 어, 따라, 따라서 백 퍼센트 하는, 한다기보단, 어, 그 사람 스타일을 조금 배운다는 식으로다가 해서 접근하시면, 접근해서 본인 걸로다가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주식 일, 이 년 할 것도 아니고 향후 뭐 십 년, 이십 년도 계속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짧게 뭐 하는 것보다 좀 길게, 어, 길게 하는 스타일로다가 주식을 하셔야지 편안하게 주식을 하지, 안 그러면 폭락장이나 이런 장 오면 못 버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어, 주식 유튜버 뭐 크리에이터 분들 많으니까 그런 거 잘 참고하셔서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티비 방송에서랑 그 다음에 뭐 티비 방송에서 유료 전문가들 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유튜브나 또는 주식 뭐 유료방이나 뭐 이런 거 돈 내고 회비하는 거 그런 거를 보면은 아마 티비하고 아마 정반대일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물론 다 그렇진 않지만, 근데 제가 경험, 저는 유료방 뭐 경험 안 해봤지만 한번 뭐 퇴장당한 경험이 있어갖고 그냥 무료 카톡방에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한국콜마루도 예상 수익률은, 예상 수익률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니까요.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두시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추천주로다가 구독자 만 오천 명 돌파한 기념으로다가 추천주로다가 가져와 봤습니다. 뭐 라이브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그때는 뭐 적정주가 이런 거 분석 안 했고, 이건 적정주가 분석해서 좀 추천하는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제 영상을 보시는 분은 또 이거를 보시겠지만 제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인연이 없는 거죠. 그래서 무조건 사지 마시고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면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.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내일 월요일장인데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, 아, 주말에 아, 쌍둥이들 보는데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. 그냥 바라만 보는 것도 힘드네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만 육천 명, 이만 명, 와, 이만 명 가려면은 만리장성 한 두 배는 되겠죠? 만 삼, 만 사천에서 만 오천 가는데, 물론 제가 영상을 한 두 달 정도 활동을 안 해서 그 영향도 있었지만, 와, 거의 뭐 만리장성급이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